자, 반갑습니다. 남자 머리하는 이혁 원장입니다. 자, 오늘 고객님을 한번 모셨는데 고객님이 오늘 뭐를 좀 어떻게 하실지 일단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제가 거기서 해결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저번에 한번 출연해 주셨는데 네, 이번에 또 한번 방문해 주셨네요.
네. 네.
네, 오늘 머리를 좀 어떻게 할까요?
생일 파티 겸을 해서 좀 그거에 맞게 원장님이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생일이시구나.
네.
어우, 그럼 되게 또 이렇게 부담을 이렇게 영상 찍기 전에 부담을 이렇게 주시네요.
아, <laughs> 잘해주시라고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머리 기장 보면은, 자, 앞머리가 일단 내리는 기장인데 눈썹 살짝 걸칠 정도의 지금 기장이잖아요.
네. 네.
오늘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잖아요.
맞죠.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이마를 좀 드러내야 되는 그런 좀 느낌이 있어야 좀 당당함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 이마를 좀 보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 이마의 넓이를 보면은 이마의 넓이도 엄청 이렇게 뭐 넓지도 않고 이마 넓이 자체가 되게 이상적이고 되게 예뻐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포마드의 느낌으로 좀 스타일링하고, 지금 원체 또 직모다 보니까 옆머리 지금 많이 뜨시는 거 어느 정도 라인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펌으로 살짝 이렇게 누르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술을 좀 어떻게 예상하고 계세요? 몇 병 정도?
일단은 한번 저 강 건넜다가 다음날 집에서 일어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오늘 그럼 뭐 보드카로 막 아작을 내는 거 아니에요? 또 생일도 말아가지고?
그 2000cc 말고 통에 담아서요.
와, 거기다가 만약에 그러면 신던 양말을 이렇게 집어넣고 생일주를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기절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냄새만 맡아도 기절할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네요.
아, 기절을 한다고요?
네. 약간 숙성된 한 1000년 먹은 술을 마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어느 정도 라인은 싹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인 한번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라인 정도. 자, 이제 옆머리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뜨셔가지고 옆머리는 좀 차분하게 좀 눌러드릴게요. 고객님, 혹시 오늘 생일 파티 하면서 보통 친구들끼리 뭐 당연하지 게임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가끔씩.
네.
예, 그러면은 당연하지 게임 좀 어때요? 우리 오늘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당연하지?
가끔 무섭기는 해요. 또 어떤 또 이미지 추락을 시킬까. 저는 당당히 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멘탈 테스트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우, 편집 가능하죠?
예, 통과 한번 해야지 당연하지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멘탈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죠?
B형이에요.
통과. 멘탈 측정.
네.
그러면은 그 집 주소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신림동 삽니다.
오케이, 그럼 합격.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발 사이즈는?
265 신고 있습니다. 왜 그러시죠?
<laughs> 아우, 합격.
너무 작나요? 발이 남자치고?
아, 합격, 합격. 합격. 아니야. 합격.
발만 크면 안 되죠.
그죠, 발만큼은 안 되고, 예, 두 개 다 커야 되는데, 예.
그쵸. 물론 두 개가 어떤 거죠?
예? 아유, 그냥 발가락.
두 개가 어떤 거죠?
까락.
그쵸?
까락.
저는 손 생각했는데.
예. 아.
원장님도 참.
<laughs> 손을, 와, 손을, 이거 멘탈 오히려 제가 테스트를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고객님한테.
손? 아우, 무슨 소리세요.
자, 오케이. 그럼 통과했으니까 당연하지 게임을 한번 그러면은 해볼게요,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아, 본 게임이 지금부터인가요?
네, 자, 이제 본 게임이 이제 시작입니다.
아, 네.
자, 여러분들 이거 어차피 게임은 게임일 뿐이니까 방송으로만 봐주시고요.
뒤끝 없습니다.
뒤끝 없이.
네.
자, 확실하게 큐!
원장님은 와이프를 두고 다른 여자와 술 마신 적이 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 너무하다.
당연하지. <laughs> 뭐야?
<laughs>
이렇게, 맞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유, 그럼. 여기 오기 전에, 응? 여기 오기 전에 너 이빨 안 닦고 왔지?
네. 티났어요? 당연하죠. 누가 요즘 이 치아를 양치를 하나요?
아, 요새는 또 양치를 안 하나 봐요.
요즘은 가글로만 하잖아요.
아, 가글로만?
네.
오케이. 자. 멘탈 나갔네.
아닙니다. 무슨 소리세요?
아, 예? 아, 왜 이렇게 말을 이렇게 멘탈.
원장님은 가끔 손님 오실 때 아, 정말 받기 싫다는 손님이 많다 하시나요?
예? 하신, 네?
머리 만지기 싫을 정도인 손님이 올 때 받기 싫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당연하지.
오,
당연하지. 당연하지. 머리 한 2, 3일 안 감은 것 같은데 안 감고 왔지?
네. 당연한 걸 모르시네요. 당연하지.
그렇지.
원장님 항상 집에서 노팬티로 다니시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잘 버티시네요.
성형수술 했는데 솔직히 망했지.
저기요! 저 한 달 전에 눈 했거든요?
어머나. 전에 쌍꺼풀 있던 거 없애고 왔는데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역시
비장의 카드를 지금 가지고 지금 이러시는 건가요?
이겼습니다, 여러분. B급 가지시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농담입니다.
다음날 평점 기대하세요.
이제 옆에 다운펌 다 진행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운펌 조금 눌러서 옆에 뜨는 부분 밸런스 맞춰놓고 앞머리를 내려서 말린 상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라인 싹 잡고 반대편도 라인 살짝 잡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자, 오늘 고객님이 생일이시고 또 이제 주인공은 또 주인공답게 또 화려해야 되잖아요.
화려해야죠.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제 앞머리를 올리기로 했는데 포마드 헤어스타일로 지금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추럴 포마드로 한번 스타일링 한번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자, 옆머리 모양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느낌, 최대한 좀 옆으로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느낌하고 구렛나루 라인하고 전체적으로 다 땄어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최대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지금 이 내추럴 포마드를 했는데 기존의 포마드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좀 격식 있고 좀 되게 정갈하게 많이 하잖아요. 가르마의 라인을 이렇게 확 살려서. 근데 내추럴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좀 자연스럽게 가르마가 많이 보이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가르마가 나눠지는 부분도 약간의 그 한 올 정도의 엣지로다가 이렇게 가려주면서 훨씬 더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마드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머리 하는 이혁 원장이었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